묘전궁릉 원묘 조포사조, 총 38개의 조선 능묘와 그와 관련된 사찰인 조포사에 대한 보고서다. 조포사란 두부를 만드는 절이라는 뜻으로 산릉에서 치르는 왕실 제사에 두부를 만들어 제공하는 사찰이다. 조선의 왕릉이 많이 분포하는 서울 경기 일원에서 이름난 사찰은 왕릉의 조포사였던 경우가 많다. 서울의 봉은사는 성종과 정현왕후의 무덤인 선릉의 조포사였고, 여주 신륵사는 세종과 소현왕후가 묻힌 영릉의 조포사였다.
전반적으로 왕릉 제사를 보조하는 역할이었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역할은 산림을 보호하는 것. 세 번째는 일반 자빈들이 왕릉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보호하는 역할, 그러니까 관리 역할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조 때에 집현전학자 김수온이 쓴 보은사 중창사액기는 신륵사가 세종의 능침사찰이 되는 과정을 기록한 책이다. 여기서 성화 9년은 성종 4년을 뜻한다.
공명승첩 250장으로 여주 신륵사를 중수하는 일에 원조해 주었다.
원찰, 능침사찰, 조포사 등 다양한 이름으로 불리며 명맥을 이어온 왕릉수호 사찰은 유교와 불교의 특성이 혼재돼 있는 조선 불교의 특징을 담고 있다.